네, 오늘은 이 탐심의 근원이라고 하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2022년 이 12월 통계청이 낸 통계 자료에 의하면 근 10년 이래 이 상하위 재산 격차가 가장 컸다고 합니다. 상위 20%의 자산 규모는 평균 17억 원까지 육박을 하는 반면에 하위 20%는 2천만 원을 조금 상회하는 아주 편차가 큰, 그래서 그 격차가 무려 64배씩이나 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격차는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경제적인 발전은 이루고 있지만 발전에 비해서 그 소득의 분배가 우리가 적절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죠. 이 분배라고 하는 것은 이 정부 정책으로 복지에 의한 분배도 있겠지만 복지가 책임지지 못하는 그 사각지대를 위한 분배는 이 사실 기부와 같은 것들로 메꿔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세계 경제력 순위 10위권 이내를 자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기부 순위는 얼마나 될까? 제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 CAF라고 하는 영국 자선지원재단에서 발표한 2022년 세계 기부지수에 의하면 120여 개국 중 88위, 2021년에는 더 낮은 110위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계속해서 하위권을 맴돌고 있는 거죠. 물론 이 순위는 기부 의향, 기부 금액, 그리고 자원봉사 시간, 이런 항목도 포함되어 있어서 단순히 기부 액수로만 평가하는 것이 아니긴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말하긴 좀 그렇지만 그럼에도 50위권 안에도 들지 못하고 49위인 중국보다도 한참 뒤처져 있다는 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죠. 결국 부익부 빈익빈의 이 심화 현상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기부와 같은 더 가진 자가 덜 가진 자에게 나누는 이 구제가 적어질수록 더 벌어지고 심각해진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가지려고만 하고 나누려고는 하지 않는 것이 이와 같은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미 가졌음에도 더욱 가지려고 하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13절을 보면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형에게 이야기를 해서 재산을 좀 더 나누게 해달라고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유대 사회에서는 대개 장자에게 재산의 상당 부분이 상속이 되고요. 나머지 남자 자녀들에게 또 분배가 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사람은 법적으로 정한 자기 몫이 있음에도 더 갖고자 예수님께 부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조금 뜬금없지 않나요? 왜 예수님에게 형제 간의 재산 문제에 개입해달라고 질문을 하는 것일까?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지금 만난다고 한다면 우리 가정에 있는 재산 문제를 예수님께 부탁을 할까요? 안 그러겠죠. 적어도 구원에 관한 질문이든 천국에 관한 질문이든 뭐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기적에 대해서 요청을 하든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뭔가 특별한 것을 예수님께 묻고 부탁을 하겠죠. 근데 지금 이 사람은 그런 것이 아니라 뜬금없이 재산 분배에 대한 문제를 예수님께 요청을 하는 거예요. 뭔가 이상하죠. 왜 이 사람이 이런 질문을 했냐면 14절을 보면 이런 질문을 한 이유가 나옵니다. 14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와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을 보통 랍비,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합니다. 그러니까 랍비는 유대교의 선생이기도 하고요. 율법에 통달한 전문가로서 수많은 분쟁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기도 하고 종교적인 문제 그리고 삶에 있어서 다양한 일들을 처리하는 그런 종교가이자 행정가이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예수님을 지혜로운 랍비 중에 한 사람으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13절에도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르지 않고요. 뭐라고 부르죠? 선생님이여 이렇게 언급하는 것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얼마나 어이없으셨겠어요. 나한테 왜 이런 질문을 하지? 그럼에도 예수님은 이것을 무시하거나 비난하시지 않고요. 오히려 이 사람과 주변의 사람들에게 아주 사려 깊은 오늘 말씀의 핵심이 되는 충고를 하십니다. 15절을 보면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예수님은 지금 뭘 조심하라고 하셨죠? 탐심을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탐심은 원어로 플레오넥시아라고 하는데 이 의미는 무엇이냐면 충분히 내가 가졌음에도 더 욕심을 내는 그런 상태, 그것을 바로 이 탐심이라고 합니다. 그저 욕심내는 게 아니라 내가 충분히 가지고 있음에도 계속해서 욕심을 내는 것을 이 탐심이라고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걸로 봐서 예수님은 자기의 것이 충분히 있음에도 더 가지려고 하는 그 욕심을 멀리해라 라고 지금 충고를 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부분을 준비를 하다가 이 어린 시절의 추억이 떠올랐어요. 뭐냐면 제가 초등학교 다니던 시절부터 중학교 때까지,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도 마찬가지였지만 도시락을 싸갖고 다녔는데 저희 학교는 시골이라 급식이 늦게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중학교 때까지 계속해서 도시락을 싸갖고 다녔는데 점심시간이면 늘 전쟁과도 같았어요. 그때만 해도 저희 반 애들이 거의 50명이 넘어갈 때, 예전엔 더 많았겠죠. 그때만 되면 뺏으려는 자와 이 지키려는 자의 눈치 싸움이 막 시작이 됩니다. 대충 이해가 가시죠? 바로 뭐 때문에? 반찬 때문에. 누구는 더 맛있는 거 싸우고, 누구는 조금 덜 맛있는 거 싸우고, 누구는 밥만 싸우는 친구들도 있어요. 거기 밥에다 자기가 이렇게 수북하게 싸놓고 먹으려고. 아주 다양합니다. 힘 좀 쓰는 친구들은 또 어떠냐면 아침에 이미 도시락을 까먹습니다. 배고프니까. 얼마나 한창 자랄 때예요. 그래서 당당하게 빈 그릇과 포크, 그것도 포크 숟가락이에요. 포크 숟가락 하나만 들고 당당하게 한 바퀴 돕니다. 그럼 이제 맛있는 반찬을 하나하나 섭렵을 하면서 딱 돌아왔을 때는 자신 앞에 뷔페 점심상이 딱 이렇게 차려져 있는 거죠. 아마 한 번쯤 학창 시절에 경험해 보셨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들이 어찌하지 못하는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그 친구는 그 유독 먹는 거에 있어서만큼은 정말로 예민한 그런 친구였거든요. 먹는 거에 있어서는 절대로 타협하지 않는 그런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누구라도 자기가 먹을 거를 건드리는 날에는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래서 전교에서 유명할 정도로, 그리고 같이 뭐 떡볶이나 뭐 이런 간식을 사 먹거나 먹게 되는 날에는 그 친구가 순식간에 다 먹어버려요. 남이 먹는 것을 그만큼 허용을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음식 욕심이 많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듯이 음식에 욕심내는 사람은 뭐가 있다고 그러죠? 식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맞아요. 이 식탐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탐심은 바로 이 식탐과 같은 겁니다. 먹고요, 또 먹고요, 또 먹습니다. 이미 나에게 충분히 저장이 되어 있는데 그냥 나를 위해서 계속해서 채워 넣는 거예요. 남은 생각하지 않고 나를 위해서 계속 우겨 넣는 거죠.
내 음식 저장고가 차고 넘치고 터질 것 같아도 계속해서 쓸어 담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설명을 하시는데 16절에서 18절을 보면 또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시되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이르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이렇게 비유를 들면서 설명을 하시는 거죠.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당시 시대상으로 봐서 이렇게 곡식을 많이 쌓아둘 수 있는 그런 부자라면 아마도 지주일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주가 누구죠? 여러 명의 소작농을 둔 그런 밭의 주인이죠. 그러니까 땅을 빌려주고 곡식을 그 값으로 받는 이 소작농으로부터 많은 곡식을 상납받는 위치에 있는 바로 그런 사람이 지주죠. 그러니까 이렇듯이 지주는 먹고 살고 삶을 누리는 데 있어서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미 차고 넘치게 가지고 있으면서도 계속해서 가지려고만 하니까 이것이 식탐을 가진, 남을 배려하지 않고 자신의 식욕만 채우는 그런 탐욕을 가진 자와 다를 게 없는 거겠죠. 이렇듯 베풀기보다 자신을 위해서 가지려고만 하는 탐심에 대해서 예수님은 지금 충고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을 하다가 제가 좀 궁금한 것이 생겼어요. 뭐냐면 부자가 계속 자신을 위해서 부를 쌓는 것이 잘못된 걸까? 부자가 자신을 위해서 계속해서 재산을 쌓아가는 것이 꼭 잘못된 것일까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남을 위해서 자주 베풀진 않더라도 부를 축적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사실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중에도 있죠. 그런데 그 사람을 사회가 지탄하거나 법적으로 처벌을 하거나 그러나요? 그렇진 않잖아요. 죄를 묻지 않죠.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도 우리가 어느 기업의 회장님만큼은 벌지 못하더라도 내 배가 부를 만큼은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데 내 통장에 돈을 차곡차곡 차곡 쌓는 것이 과연 잘못이냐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자가 부를 쌓는 것이 죄일까요? 그러니까 뭔가 잘못인 것 같긴 한데 딱히 뭐라고 또 잘못이라고 굳이 딱 집어낼 수도 없는 것 같은 아주 이게 애매한 그런 부분이죠. 저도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도 사실 내가 누릴 만큼 누리며 사는데 과거에 우리의 부모님 세대에 비하면 통장에 돈을 더 쌓아두는 것이 꼭 잘못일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부자 되는 게 잘못일까? 그건 개인의 자유가 아닐까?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닐까? 그런 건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다시 이제 묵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보이는 말씀이 21절과 22절의 말씀이 눈에 들어왔어요. 21절, 21절을 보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그러니까 21절을 보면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그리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문맥상 계속해서 읽어보면요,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보다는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것이 더 큰 잘못으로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계속 읽다 보시면 그 무게 중심이 뒤에 가 있어요. 즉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것이 더 큰 잘못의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것. 그러니까 재물을 쌓아두는 건 괜찮아요. 더 많이 가져도 괜찮아요. 문제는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하기 때문에 바로 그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것은 그럼 무엇이냐? 33절과 34절입니다. 뒤에 말씀인데요. 33절과 34절을 보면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많이 들어본 말씀이죠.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라. 뭐 이런 내용으로 마태복음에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곳은 하늘에 둔 보물이고요. 이것이 곧 무엇이냐? 우리의 소유를 팔아 구제하는 것을 바로 뜻하는 겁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께 대하여 부를 쌓는 것은 구제를 하는 것이 바로 그 부를 쌓는 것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물질이든 우리의 헌신이든 시간이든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것으로 도움을 주는 구제를 하는 것이 하나님께 대하여 그 부를 쌓는 것이다라고 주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특히 누가복음에서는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그 말씀들을 많이 권면하시고 하십니다. 이 부분도 이제 바로 그런 부분이죠. 어쨌든 지금 예수님은 이 구제 활동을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함을 쌓는 것이다라고 확정적으로 말씀하고 계세요. 이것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이 십계명의 가장 중요한 핵심을 떠올리게도 하죠. 하나님을 사랑하듯 내 이웃을 사랑하라. 마음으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도움을 그들에게 주는 것이 또 그들을 사랑하는 방법이지 않겠습니까? 만약 여러분 주변에 여러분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그들을 도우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그것이 곧 하늘의 보물을 쌓는 길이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를 쌓는 것임을 믿으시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물질이라는 것은 필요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만 유효한 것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안식처인 저 천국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죠. 19절과 20절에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네가 아무리 지금 이 세상에서 너와 내 영혼을 위해 가지고 또 가져도 지금이라도 내가 널 부르면 그곳에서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다 라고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야기해주고 계시죠. 그러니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을 우리가 쌓아만 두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하여 부를 쌓는 구제를 통해서 올바르게 우리의 재산을 사용할 줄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왜 지으셨습니까? 성진교회로 왜 보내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왜 부르셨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증인으로 살아가라고 부르신 것이겠죠.
이 구원 사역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의 사랑 어린 그 구제 활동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도움 하나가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복음의 불쏘시개가 되고요, 그 불씨가 살아나 불기둥처럼 타올라서 부흥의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하나 더 남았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다 알죠, 사실은. 우리가 남을 도와야 되는 것도 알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도리라는 것도 알고, 그러한 마음도 우리 안에 가득하고, 우리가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들을 보면 긍휼한 마음이 들잖아요. 아, 내가 그래도 예수 믿는데, 내가 그래도 교회 다니는데, 어떻게 도와줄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많이 생각하고 또 방법들을 찾기도 하고 실제로 돕기도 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한 마음은 굴뚝같이 있는데 실제로 선뜻 나서는 경우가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저도 그럴 때가 많이 있으니까요. 주저주저 할 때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내어놓게 되면 내 것이 적어지고, 내가 가진 시간을 투자하면 내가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게 되고, 내 생활에 뭐가 생기는 거죠? 지장이 생기는 거예요. 마이너스가 되는 거예요. 남을 도우려고 보니까 내가 걱정이 되는 거죠. 내 가족이 걱정이 되고요. 나의 삶의 패턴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염려가 되고 근심이 몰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결국 내가 누릴 것을 누리지 못할 수 있으니, 내가 계획했던 것이 어그러질 수 있으니까 그것으로 인한 염려가 나로 하여금 남을 돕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왜 남을 도우려고 할 때 주저주저하게 되는 경우가 왜 생깁니까? 정확히 다들 일치하진 않지만 무엇에 대한 염려가 있기 때문에 주저주저주저 하게 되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22절에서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을 하시죠. 너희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이 되지 말아라. 어리석은 부자가 누구냐? 자신의 것을 내어주면 자신이 누릴 것을 누리지 못할까 두려워서 자신만을 위해서 쌓기만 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부요하지 못하는 탐심이 가득한 자가 바로 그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 자신에 대해 염려하지 말고 탐심을 버리고 이웃을 도와 하늘에 대하여 부요한 자들이 제발 되어라 라고 주님이 간절하게 충고하시는 거예요.
이 말을 종합하면 뭡니까? 나 자신만을 위해서 쌓아두는 탐심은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된다고요? 바로 나의 의식주에 대한 염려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분명 자녀된 우리를 먹이고 입히신다고 하셨어요. 하늘에 나는 저 새들도 꽃들도 모든 이 지구의 생물들을 먹이시는 하나님께서 하물며 우리일 소냐라고까지 하셨는데, 세상의 만물을 이렇게 먹이고 입히시는 그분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부터 우리를 책임지신다고 분명히 약속을 하셨는데, 왜 우리는 우리 삶에 대한 염려로 인한 이 탐심에서 벗어나지 못하냐는 거예요. 왜 우리의 것을 나누지 못하냐는 거예요. 물질만이 아니라 우리의 시간, 재능, 작은 손길 하나하나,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필요한 이들을 위해서 적어도 나누지 못하냐는 거예요. 염려 때문에, 그 염려로 인한 탐심 때문에 우리가 그걸 하시기가 어려운 겁니다. 제가 서두에 이 세계 기부지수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미국과 유럽이 현재 많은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죠. 실제로 위기라고 할 정도로. 그럼에도 아직까지 강력하고 그들을 선진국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뭐냐면 복지의 사각지대를 기부 문화를 통해서 메꾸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부익부 빈익빈이 될 수 있는 이 시장 경제의 단점을 기부 문화로 메꾸는 거죠. 빈부격차가 큰 나라들은 대부분이 빈곤국이거나 부정부패가 심한 혹은 정부의 통제가 심한 후진국이라고 부르는 그런 나라들입니다. 아주 탐심의 극치를 보여주는 사례들이죠. 탐심이 가득한 곳에는요, 이처럼 빈곤하고 독재가 있고 부정부패가 만연하듯이 희망이 없습니다. 생명의 동력이 없어요. 그러나 탐심에서 벗어나 생명을 살리려고 나누는 곳에는 희망이 넘쳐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저희 이제 부모님이 농사를 지셨잖아요. 근데 저희 부모님 밭에서의 일은 아니고 이 옆에 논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펼쳐져 있는데 그게 물길이 가운데 있는 그 논을 중심으로 이렇게 퍼지게 되어 있습니다. 물길이. 즉 이 가운데 있는 논이 물길을 막아버리면 이 양옆에 밭이나 논이 물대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끝에 논하고 이쪽집 논하고 싸웠어요. 그래서 아주 대담하게 막아버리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물을 대야 되는 가장 중요한 시기인 농번기에 물을 대지 못하니까 어쩔 줄을 모르는 거야. 그래서 결국 엄청 대판 싸우다가 결국 이제 동네 이장이 와서 이렇게 화해를 시켜주고 물꼬를 다시 트게 됐는데, 그 물꼬를 트는 그 순간에 제가 어리긴 했지만 그 끝에 논에 그 사장님의 그 얼굴을 잊을 수가 없어요. 안도하시는 그 한숨을 내쉬면서. 왜냐하면 그 <laughs> 뭐가 다 말라 죽어가고 있었거든요. 물을 빨리 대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이처럼 물 하나만 나누지 않아도 엄청나게 큰 일이 생기고 이런데, 하나님이 주신 그 재물을 나눈다면 얼마나 더 큰 일이 생기겠어요. 그러니 우리도 이 염려로 인한 탐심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자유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을 때 우리의 옛사람을 저 십자가에 못 박아서 더 이상 돌아보지 않도록, 그것이 나를 더 이상 영향을 끼치지 못하도록 우리가 결단하지 않았습니까? 옛 습관이 더 이상 나를 틈타지 않도록. 이와 마찬가지로 염려 또한 저 십자가에 못 박아서 우리를 틈타지 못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염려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은 염려가 더 이상 내가 물질을 활용하는 데 있어서 영향을 주지 못하는 단계까지 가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염려로부터 이렇게 자유로워져서 그 염려 때문에 내 것만을 쌓아두려는 탐심에서 자유해지는 것을 뜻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인정하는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누가 책임지세요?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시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입술의 고백은 우리의 실제의 고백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나의 재정을 책임지시니 그분이 허락하신 내가 가진 것들을 내가 가능한 베풀어야지. 뭐 때문에? 구원의 사역을 위해서. 그것을 베풀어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보탬이 돼야지, 복음의 밑거름이 돼야지 라고 하는 그런 원대한 큰 꿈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부디 탐심의 근원인 걱정, 근심, 이 염려에서 자유하셔서 재정으로부터도 자유로워 주셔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큰 쓰임 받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